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, 모둥이들 안녕하세요. 지모카스입니다. 모둥이들 반가워요. <laughs> 모둥이들, 오늘 컨텐츠는 바로 빠밤! 손가락에 끼어져 있는 반지의 의미 컨텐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모둥이들 잊지 않으셨죠? 모둥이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둥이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? <laughs> 우리가 반지를 끼는 손가락마다 다 다른 의미가 있다는 걸요. <laughs> 오른쪽으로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왼쪽부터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새끼손가락에 반지를 끼면 <laughs> 기회, 변화, 시작을 의미해요. 왼손 약지는 제가 그냥 끼는 거기 때문에 모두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설명을 해드리는 거이기 때문에 왼쪽 약지 손가락에 반지가 껴져 있으면요, 사랑과 신뢰, 약속한 심장이에요. 그래서 결혼 반지는 여기에 끼죠. 왼쪽 중지 손가락에 껴있는 반지의 의미는요, <laughs> 인간관계나 성숙, 그리고 성공, 책임감 뜻이에요. 그래서 제가 왼쪽 중지 손가락에 제가 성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반지를 꼈습니다. 성공을 하고 싶은 그런 일이 있으시다면 반지를 꼭 껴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왼쪽 검지에 반지를 끼면 목표를 향한 신뢰, 자신감을 나타내주고 친밀한 우정의 뜻해요. 왼쪽 엄지손가락에 반지를 낀 이유는 리더십과 지도력이 상징해요. 자신을 믿어주는 손가락이에요. 자, 오른쪽으로 왔습니다. 모두들. 오른쪽 엄지에 반지를 낀 의미는요, 행동력과 집중력, 목표를 뜻해요. 오른쪽 중지에 반지를 낀 의미는요, 행운과 소원을 이루는 손가락이에요. 오른쪽 약지에 반지를 낀 의미는요, 정신적인 안정, 감정, 평화를 뜻합니다. 마지막으로 오른쪽 새끼손가락 반지를 낀 의미는요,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상징해요.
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에요. 당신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보여주는 작은 신호일지도 몰라요. <laughs> 오뎅이들 이제 아시겠죠? 어떤 반지를 액세서리로 끼는 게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작은 신호로 보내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다 같이 오해하지 맙시다. <laughs> 모딩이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모딩이들 그럼 안녕. 모딩이들 어떠셨나요? 모딩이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<laughs> 선선한 가을 보내세요. 안녕. 뿅.